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 일곱 개의 교회의 편지가 나타나는데, 놀라운 사실은 일곱 번, 일곱 번 다 제일 마지막에 쓴 말은 이기는 자라는 말이에요. 이기는 자라는 말은 뭘까요? 승리한 자란 말. 우리는 승리한 자입니다. 십자가의 승리. 죄가 제거되고 사탄의 정세와 권세가 다 무장해제가 되고 악이 제거된 사건은 십자가입니다. 신앙의 중심에는 뭐가 있다? 십자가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. 내가 너와 여자 사이에, 네 자손과 여자의 자손 사이에 증오심을 두리니 여자의 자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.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이고, 발뒤꿈치를 상하게 하는 존재는 사탄을 의미하는 것이죠. 십자가는 창세기에서부터 예언된 사건이에요. 그냥 신약에서 툭 생긴 사건이 아니라고요. 구약에서 예언된 사건이 십자가예요. 십자가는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. 예수님의 십자가는 십자가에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통해서 더 밝게 빛나요. 그 죄의 용서를 하는 십자가가 진리다, 옳은 것이다, 능력이다 라는 사실을 부활이 확인시켜주는 거예요. 부활은 십자가를 확인해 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. 그럼 부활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? 성령이 오세요. 오순절 속에 십자가가 있어요. 이 십자가의 복음이 온 세상에, 만방에, 열국에, 전 세계에 퍼지고 영향력을 주게 된 것은 성령의 역사예요. 모든 인류에게 이 십자가의 비밀을 전부 얘기한 것은 성령님이에요. 그럼 이것으로 끝났느냐? 안 그래요. 여기서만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십자가의 진리의 반밖에 모르는 거예요. 뭐가 있느냐? 아직 결론이 안 났어요. 재림을 통해서 십자가는 완성이 돼요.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 터인데 그 예수님이 다시 재림주로 오실 때 십자가는 우뚝 서게 되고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. 십자가는 우리 모두에게 궁극적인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